이전 판에도 또 살인마가 또 잠수 타는 바람에 너무 쉽게 나온 끝냈습니다. 좀 오늘 게임이 극단적이네요. 아예 그냥 확 털리던가 아니면 아예 그냥 잠수던가. 이 좀 어, 직전 줄 알았네. 아, 이 맵이라. 이 맵 문제점은 이게 잘 안 보여요. 이게 너무 밝으니까 이 스킬 체크할 때 이 스킬 체크 구간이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제가 발전기 좀 많이 터뜨리는 맵이, 맵이죠, 여기가. 지금 짤짤이식으로 발전기 돌리겠습니다. 아, 올라간 데 어디지? 아, 다행히도 안 걸렸습니다. 아, 살인마 런구네요. 아, 저 봤습니다. 아, 여기 좁은 데서 환자 때문에 그냥 안전하려, 안전하게 하려고 여기서 있던 건데 괜히 또 여러 명 치료 같이 못하게 됐네요. 자, 너스콜링 업계를 빌, 빌뿐입니다. 자, 루인 있고요. 그냥 짤짤이로 돌-, 돌리겠습니다. 지금 케이트 댄슨이 엎어진 것 같은데 이거 돌리고 제가 구하러 가보겠습니다.
아, K, 저 클로뎃이 구하러 가네요. 사실 런구일 때 그 두 명 이상이 몰려있는 게 안 좋은 점이, 런구가 빠른 속도로 달리는 도중, 달리는 기간에 자, 오, 여러 명 동시에 때릴 수가 있어요. 빠른 속도로. 그래서 그게 좋진 않습니다. 네, 여기 뭐야, 있고요. 아, 바닥에 너무 섹시. 그나마 런구 기본 이동 속도가 좀 느려서 다른 사람보다 좀 느린 편이라 그나마 좀 이렇게 아까처럼 좀 도망갈 수 있었습니다. 그냥 다른 사람이었, 살인마였으면 제가 그냥 쭉 뺐을 텐데. 아, 저거 다 돌릴 수 있었는데. 예, 지금 아까 그 어디냐, 그 옥수수맵에서 그 토구 만났을 때 그 매그랑 비슷하네요. 가면이. 아니, 고인물 가면인가 싶습니다. 고인물 가면 같고요. 아, 이번엔 런구가 평타로 때렸죠. 계속 저 놓치니까 빡쳐서 그냥 평타로 때린 것 같습니다. 아, 하도 갈고리 앞으로 왔네. 에, 지금 이 게임 좀 망했다고 보는 게 뭐냐면은, 갈고리에 두 명이서 지금 한 명씩 돌아갔던 걸렸는데 발전기가 하나 안 돌아갔어요. 루인도 안 깨졌고요. 이 게임 망했습니다. 아, 물론 운이 좋, 운이 물론 이게 고인물들이 하드 캐리하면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, 솔직히 하드 캐리도 하드 캐리 나름이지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루인도 안 깨졌고 이제 발전기는 겨우 돌아갔네요. 근데 살인마는 쫓, 쫓아오고 있고요. 아, 겨우 벗어났습니다. 아닙니다. 저 지금 계속 쫓아오고 있고요. 전 그냥 쭉 멀리 빼겠습니다. 아, 다행히 한 명 어그로 끌렸어요. 야, 지독한 놈 진짜 다 쫓아오니 끝까지 다 쫓아오네.
자, 저도 사피 건드기에 저 사피가 내가 줄 알았더니 그 연락 계속 쫓아온 거거든요. 야, 진짜. 이거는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, 끝낼 것 같네요. 네, 뭐 다들 멀, 더 멀지 떨어져 있고. 아, 오늘 이렇게 왼팔 이렇게, 어, 아니네. 이 고인물 매그가 또 구해주러 왔고요. 근데 살인마 다시 쫓아서 잡으러 올 겁니다. 이제부터는 그냥 몸 사리고 발전기나 돌, 돌리겠습니다. 이 제가 이렇게 잡혀서 숫자 줄어들면은 나머지 세 명이 또 힘들어져요. 아, 니아 칼슨의 그 일명 어반이라 불리는 스킬이 있어야 되는 건데 아직 그걸, 그걸 전승을 못 시켜서 이 계속 걷거나 눈에 띄게 걷거나 아니면 뛰어야 돼요. 예. 그, 근데 이 어반이라는 스킬 자체가 좋은 점이 삼 랭 찍으면은 앉은 속도, 앉아서 이동하는 속도가 백 퍼센트 증가한다더라고요. 근데 그게 되게 빨라요. 사실 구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인 상태에서도 되게 빠르더라고요. 가능한 빨리 그 스킬 전승시켜서 팽민이한테 좀 넣어줘야 되겠습니다. 눈이 아직도 안 깨졌나? 혹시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 잡히기 잡혔고, 지금 걸렸고, 아니, 걸린, 지금 살인마한테 어그로 끌렸고, 예, 지금 벌써 세 개 돌아갔고요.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거 있죠? 이 판 망했다고? 예, 제, 제 생각이 틀렸습니다. 잘하면 두 명은 탈출하겠네요. 지금 생각보다 고, 저 매그가 잘해요. 아니, 발전기 두 개 뭉쳐있는 것 같은데.
저는 발전기 찾아서 최대한 발전기 그냥 돌리겠습니다. 제 쪽으로 오고 있죠. 아무래도 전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살인마 저, 저한테 오고 있어요. 예, 지형도 썩 좋진 않아요 지금 여기가 끝자락이라서. 아, 다행히 여기 창틀이 있었고요. 네, 루인 깨졌는데 제가 잡혔어요. 그냥 전 다 끝났고 나머지 셋이서 그냥 알아서 매그의 그 카드 캐리로 탈출하기를 빕니다. 참 저 렁구가 지독하다고 한 게 뭐냐면은, 그 제가 걸, 갈고리에서 갈고리에서 도망 빠져나와서 꽤, 마, 꽤 먼 거리 이동했어요. 근데 그 끝까지 쫓아온 거예요. 진짜 지독하죠.